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한 8월 한 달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남자로 아내와 함께 아이를 하나 기르고 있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저와 사귀면서 결혼 생활이 3년 정도 되어가는 아내와의 결혼 기념일이 곧 다가오는데요. 제가 사주는 작은 것에도 고마워할 줄 아는 소박한 아내지만 그런 아내와의 결혼은 엄마의 반대 때문에 많이 힘이 들었었죠. 엄마가 아닌 아내를 선택하게 되고 엄마를 지금까지 버려두게 된 사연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엄마, 옆집의 경수 아줌마한테 나 대학 서울대 나왔다고 왜 거짓말을 했어? 이러면 학력 위조랑 다를 게 뭐야?
너 언젠가는 서울대에 가면 되잖니. 학력 위조가 아니라 희망사항을 얘기한 것뿐이다. 그리고 그쪽이 멋대로 네가 서울대에 붙었다고 착각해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는데 아니라고 말하면 엄마 체면이 뭐가 되겠어?
엄마, 아무리 그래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 서울대는 아니라도 서울권 대학 들어간 걸로 엄마 면은 충분히 세워드렸잖아. 형처럼 서울대 못 가서 미안하기는 한데 제발 다른 사람들한테 나 소개할 때 거짓말 좀 하지 마.
그래, 엄마가 딱 한 번 우리 아들 과도하게 자랑했다. 미안하다, 미안해. 민우 네가 찬우처럼 서울대 들어갔었으면 엄마가 거짓말할 일도 없었을 텐데. 그래 놓고는 아예 이 엄마를 아주 말로 죽이려 드는구나.
엄마가 딱 한 번 그랬으면 내가 차라리 말을 안 하지. 아버지 돌아가시고 엄마 완전 사람이 달라진 거 알지? 엄마랑 나랑 일본 여행 갔을 때도 같이 여행 간 사람들한테 나 뭐라고 소개했었더라? 한국에서 변호사로 일한다고 소개했었잖아.
그때 네가 장단을 맞춰주질 그랬니? 그럼 좀 원 없이 누려보기라도 했을 텐데. 어떻게 된 애가 세상살이에 그렇게 요령이 없나 몰라. 법학과 나와서 변호사 신용 좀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법무사 공부도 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변호사랑 큰 차이도 없는 거고.
차이고 자시고 간에 기본적으로 해야 할 거짓말 안 해야 할 거짓말은 좀 구분 짓자는 거야. 엄마 이런 식으로 거짓말한 거 세어봤는데 한 달에 기본적으로 10번 정도는 큰 거짓말을 하더라. 언제까지 이렇게 거짓말로 사람 힘들게 하고 창피하게 만들 거야? 들켰을 때 쪽팔리는 문제는 생각도 안 하지?
네가 말하지만 않으면 들킬 일도 없어 이거사. 아휴. 지형은 좋은 대학 나와서 대기업 들어가고 있는데 이건 돈 안 되는 법학과 나와서 법무사 준비한다고 세월만 허투루 보내고 있으니 엄마 속이 타들어간다.
솔직히 엄마가 이렇게까지 눈치를 주고 거짓말을 하면 그렇게 만든 널 돌아봐야 하는 거 아니냐? 아무리 형만한 동생 없다지만 어떻게 된 애가 찬우에 비해 이렇게 그릇이 작니?
그런 말 하면서 형이랑 자꾸 비교하지 말라고 했지. 적당히 하라고 하는데 왜 자꾸 사람 속을 긁어. 나는 나고 형은 형이고.
그래, 너 말 잘했다. 그럼 나는 네 엄마다, 엄마. 엄마가 실수 좀 사소하게 했기로써니 이렇게까지 잡아먹으려 드는 건 말이 되는 일이니? 너 이러는 꼴 세상 사람들이 보면 손가락질해 이거사.
엄마랑은 진짜 말이 안 통한다. 하여튼 간에 앞으로 또 거짓말하면 두고 봐. 내가 절대 참지 않을 거니까.
절대 안 참으면 이 엄마를 버리기라도 할 거라는 얘기니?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엄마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엄마는 형과 저를 늘 비교하는 것도 모자라 제가 창피하기라도 한지 저의 학력이나 직업을 남들 앞에 거짓으로 소개하곤 했었는데요. 한두 번이라면야 그런 문제를 넘어가겠는데 자꾸 그러니까 정말 저도 화가 나더라고요. 늘 저를 모자라게 보고 아쉬워하던 관계에 변화가 생긴 것은 제가 법무사 시험에 합격을 하고부터였습니다.
어머머 세상에. 돌아가신 네 아빠가 도움을 크게 줬나 보다. 어떻게 법무사 시험에 이렇게 금방 합격을 할 수 있니? 그러게 내가 힘내라고 했잖니, 이거사. 네 아빠 좋은 머리가 형한테만 물려졌겠어?
이 와중에도 또 그 자식 얘기예요? 걔는 요즘 뭐하고 지낸대? 퇴사하고 나서부터 영 연락도 안 되고 전화번호까지 바뀌어 있던데 어떻게 걔는 정이라는 게 없냐?
말도 마. 연락 잘 안 닿길래 잘 살고 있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더니 이게 누구한테 배웠는지 엄마를 기만하고 있었더구나.
그게 무슨 말이야? 걔가 무슨 사고라도 쳤어?
만화책방 운영하면서 느긋하게 인생 살고 싶다고 잘 나가던 회사를 때려치웠다지 뭐니. 아니, 서울대 나와서 대기업 취직해놓고 만화책방이라니 말이나 되는 소리냐? 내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만우절 날짜를 착각한 줄 알았다.
하긴 찬우 그 자식이 옛날부터 만화며 드라마 같은 거 좋아했었잖아. 그런데 공부 열심히 한 거 엄마가 하도 잔소리해서 그런 거였고.
그게 다 너희 좋자고 잔소리한 거지. 엄마가 호사 누리고자 한 일이냐? 솔직히 니들이 용돈 주는 거 합해봤자 얼마나 된다고. 다른 집 자식들은 매달 용돈만 300씩 주고 명품 가방을 기념일마다 챙겨준다고 하던데 이 엄마가 너희한테 그런 거 바라디?
엄마 생일 다가오거나 기념할 만한 날 있으면 꼬박꼬박 문자에서 뜯어가잖아요. 그래놓고 우리한테 생일 선물로 뭐 챙겨준 적도 없고.
부모가 이 좋은 세상에 낳아주고 멀쩡한 외모 주고 좋은 머리 물려줬으면 됐지. 여기서 뭐 더 바라면 그건 이기적인 거 아니냐? 그리고 아까부터 형한테 자꾸 자식 자식 하면서 말 편하게 할 거니?
엄마, 솔직하게 말해서 나랑 그 자식. 아니, 형한테 애정이 있는 건 맞죠?
가끔 보면 엄마가 나랑 형을 노후 대비책으로 기른 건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
이놈의 자식이 못하는 말이 없어. 하여튼 네 형은 인생 포기하고 막 나가기로 결심한 것 같거든. 만약 연락 닿으면 사과하고 다시 회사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 엄마한테 눈에 띄지 말라고나 전해라.
연락처를 모른다니까 무슨 소리예요. 엄마가 나한테 연락처를 주든지 해야 그런 말이라도 하지.
그럼 연락을 하지 마 이거사. 괜히 말도 안 되는 소리 들어서 너까지 현혹되지 말고.
현혹될 게 뭐가 있어요. 엄마가 형만 이뻐해 오고 나는 차별한 거 훤히 아는데.
농담으로라도 그런 소리 마라. 엄마는 차별 없이 너희 대해왔고 사랑해왔으니까.
차별 없이 대해왔다고? 형이 대학 갈 때는 집도 장만해주고 등록금도 다 대줬잖아. 그런데 나 대학 갈 때는 알아서 돈 벌어서 자취하든지 하라고 하고 등록금도 안 대줬던 거 기억 안 나? 차별받았다 싶은 거 다 열거하면 3일 밤낮을 새도 모자랄 지경인데?
그때 말을 했잖니. 당시에는 집안 사정이 궁핍해서 그랬었다고. 알겠다면서 고개 끄덕일 때는 언제고 왜 이제 와서 엄마를 핍박하고 그래?
뭐라도 해주는 게 있어야 반항도 계속하지. 알겠다고 안 했으면 뭐 해주기라도 했고.
영양가 없는 소리는 집어치우고 너 조만간 맞선이나 보거라. 경수 아줌마 지인 중에 변호사 하는 사람 있다고 하던데 너보다 5살 정도밖에 안 많으니까 얼추 나이도 맞고 집안도 아주 학자 집안이라서 배경도 좋고.
엄마 왜 그래? 나 대학 때부터 사귀는 사람 있다고 말했었잖아.
또 또 엄마 복장 뒤집어지는 소리를 하고 있네 이게? 민우야, 너 이제 법무사야, 법무사. 결혼은 현실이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급이라는 게 있는 거다. 걔는 그래서 지금은 뭐 하고 있다니? 보나 마나 작은 회사 경리로나 일하고 있겠지. 그러다가 나중에 결혼하면 주부 일하면서 네 덕에 호의호식이나 할 테고. 내 말이 틀리니?
분명 엄마한테 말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 모양이니까 다시 말해줄게. 대학 졸업하고 회사 취직해서 받는 돈으로 나 먹을 거 사주고 옷 입혀준 사람이 지금 여자친구야. 꼭 붙을 수 있을 거라면서 응원해주고 공부 도와주고 물심양면 도와준 사람을 배신하라는 거야?
낳아주고 길러준 은혜 생각하면 그깟 잠깐 스친 인연을 왜 못 버리겠니? 잘 생각해봐라. 변호사랑 법무사 수입 합치면 한 달에 1,000만 원도 우습게 벌지 모르는데 그 기회를 차버리겠다는 거냐? 너보다 나이 5살 많은 게 영 걸린다 싶으면 내가 다시 또 알아는 보마. 그런데 지금 사귀는 걔는 절대로 안 돼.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결혼 절대로 못한다고.
조만간 엄마 좋아하는 황토 찜질방 한번 놀러 가자. 흙가루 아주 살짝만 엄마 눈에 뿌려줄게.
지금 엄마가 농담하는 걸로 보이니? 낳아준 엄마 눈에 흙을 넣겠다는 말이 농담으로라도 나와? 그리고 이게 아까부터 은근슬쩍 엄마한테 반말을 하고 있네?
엄마, 낳아준 은혜 길러준 은혜 자꾸 들먹이는데 그것도 형이랑 차별을 안 했을 때 얘기지. 맨날 형이랑 비교하고 차별해놓고 이제 내가 법무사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좀 웃기지 않아? 애당초 엄마가 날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도 않았잖아. 형이 대학 들어갔을 때는 여자친구부터 만나는 친구들까지 전화번호 다 받아놓고 사람 가리게 했던 게 엄마잖아. 그런데 나는 그런 거 전혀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보라며.
그거야 네가 하도 간절히 원하니까 신경 쓰고 싶은 마음 억지로 누르고 그랬던 거고. 형이랑 똑같이 너 사랑했다니까 왜 엄마 말을 못 믿고 그래?
형도 나랑 같은 말 했었잖아. 제발 누굴 만나고 같이 놀고 이런 건 맡겨놓으라고. 그런데 형한테는 절대로 안 된다면서 아빠도 돌아가신 마당에 너까지 어미 가슴에 대못을 박리 많이 하면서 펑펑 울었던 거 기억 안 나? 나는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엄마 자꾸 멋대로 기억을 원하는 대로 조작한다?
그래, 너 말 잘했다. 아빠도 돌아가신 마당에 너까지 지금 이렇게 엄마 힘들게 할 거냐? 아빠가 유언으로 너랑 형이 엄마 잘 돌보라고 남겼던 말 벌써 다 잊었니?
엄마, 아빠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이라고 했던 말까지 거짓말하는 거야? 나도 뻔히 기억하고 있는데 엄마한테 애들 좀 그만 잡으라고 말했던 거잖아. 노후에 아들들한테 버림받기 싫으면 간섭 좀 제발 그만하라고. 우리한테는 엄마가 스트레스 주더라도 엄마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라고 했었고.
엄마 미워하지 말라는 그 말이나 잘 돌보라는 말이나. 하여튼 이건 누굴 닮아서 이렇게 꼬치꼬치 따지는지 몰라. 어미 속 터지는 꼴 보려면 네 멋대로 하든지 말든지.
고마워 엄마. 꼭 내 멋대로 할게.
아이고, 내가 죽어야 정신을 차리지. 망할 놈의 자식. 법무사 됐다고 이 어미를 괄시하네 아주.
말은 그렇게 해도 좋으시잖아. 내 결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적당히만 간섭하셔. 엄마에게 태연한 척 말을 하기는 했지만 많이 걱정이 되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나이가 60이 다 되어가고 있음에도 어린아이같이 떼를 쓰고 원하는 걸 얻기 위해 거짓말을 태연하게 하는 사람이 엄마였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형까지 인생을 맘대로 살겠다고 퇴사해서 만화책방을 차리는 선택을 해버렸으니 엄마의 모든 기대와 관심이 제게 쏠릴 것은 자명한 상황이었죠.
어머님 설득하는 문제는 잘 돼가고 있어? 오빠가 믿고 기다리라고는 했었는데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네. 그간 어머님 얘기 오빠가 들려준 거 생각해보면 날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엄마가 허락하고 말고가 뭐가 중요해. 우리끼리 서로 좋으면 됐지. 다행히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은 나 좋아하시고, 하하하.
벌써 장인 장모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 아직 결혼 안 했는데?
보영이 너랑 결혼 안 하면 누구랑 하겠어. 그런데 결혼이야 하겠는데 형 때문에 많이 걱정이 된다.
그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회사 다니신다는 아주버님? 오빠보다 더 잘난 사람이라며. 걱정할 일이 뭐가 있겠어.
아니, 형이 엄마한테서 아예 벗어나 버린 것 때문에 걱정된다는 말이었어. 엄마 초점이 이제 완전 나한테만 쏠려서 아주 난리도 아니더라고.
어머님이 그래도 오빠를 많이 사랑하기는 하시나 보다.
사랑이라기보다는 집착에 가까운 느낌이지. 어쨌건 엄마가 아무리 고집부린다고 해도 꼭 결혼은 보영이 너랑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자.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쭉쭉 밀고 나가면 되는 거야. 엄마가 열심히 방해를 하고 여자들의 사진을 계속 보여줬지만 저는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운 여자친구와의 결혼을 돌릴 마음이 없었습니다. 저는 결국 대학 시절부터 저와 교제해 저를 응원해주고 지켜봐주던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집에서 지내던 제가 나와 아내와 분가를 하려는 것에서부터 엄마는 아주 뒤집어지면서 난리를 부리더군요.
내가 요즘 혈압도 많이 떨어지고 가만히 있으면 핑돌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니다. 그냥 같이 지내면서 아픈 육신 돌봐주면 되고 내가 집안일도 거들겠다. 문제될 거 없잖니. 며느리는 내가 지 잡아먹기라도 한다니 왜 그렇게 이 집에서 나가려고 그렇게 안달인지 모르겠구나. 정말 환장을 하겠다. 속이 뒤집어져 아주.
애당초 분가하려는 건 집사람이 아니라 내가 주장한 문제잖아.
뭐가 됐건 간에 왜 집에서 자꾸 나가려고 하냔 말이다.
엄마가 자꾸 집사람 구박을 하니까 그렇지. 집 구할 동안 잠깐 있는다고 하는데도 요리가 짜니 국은 싱겁니 하면서 밥상 머리에서부터 집사람 자꾸 핀잔 주잖아. 그래놓고 분가하겠다는 말을 듣는다고 그렇게까지 속상할 일이야?
너는 어떻게 된 자식놈이 엄마 말에는 하나도 지지 않으려고 들어? 엄마 반대하는 결혼을 했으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 예상 못했니?
엄마야말로 반대하는 결혼 억지로 한 내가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 예상 못했어? 하여튼 보영이 집사람 그만 핍박해. 안 그러면 엄마랑도 정말 연 끊는 수가 있어.
아이고, 이 엄이 핍박하는 것도 모자라서 여자 때문에 엄마를 버리겠다는 얘기를 태연하게 하는구나.
엄마 그 과장하는 버릇을 먼저 좀 고치든지 하고 남들이 들으면 내가 천하에 없는 불효자식이다. 그렇지?
형이 제멋대로 인생 살겠다고 하고 연락 두절된 마당에 너까지 이러는데 그럼 불효자식이 아니고 뭐니?
됐다. 분가를 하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라. 이 어미는 이 집에서 그냥 굶어 죽든지 다쳐서 죽든지 알아서 하려니까.
적당히 해, 엄마. 엄마 연금도 나오겠다. 혼자 사는 거 어렵지 않잖아. 그런데 과도하게 형한테며 나한테며 바라는 게 많으시다는 거 왜 몰라? 나도 형편 안 좋은데 형 용돈이랑 비교하면서 내 돈까지 받아가고 이러니까 자식들이 엄마 싫어하는 거야.
내가 네 아비 죽고 나서 하루하루 심장이 옥죄어 와서 잠을 제대로 못 잔다. 그리고 이 엄마가 매일매일이 불안한 이유 말하지 않았니? 어릴 때부터 계모 밑에서 자라서 제대로 못 먹고 지냈다고.
그거랑 엄마가 이렇게까지 돈 밝히고 거짓말 밥 먹듯이 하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난 정말 이해가 안 가서 그래. 계모 밑에서 자라서 밥 못 먹고 지내면 다 엄마처럼 되는 거야?
거짓말을 안 하면 밥도 못 얻어먹고 굶어 죽는 상황이었어, 이거사. 하루하루가 전쟁이었고 그걸로 트라우마인지 뭔지 생겨서 엄마가 이 모양이다. 그런 엄마를 불쌍히 여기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구박을 해대니 숨 쉴 구멍이 없구나. 아이고.
숨 쉴 구멍이 문제가 아니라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욕심이 문제인 것 같거든. 정 그러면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으라고 형이나 나나 몇 번을 말해? 엄마가 그런 핑계로 형제 양심 건드리면서 공격한 일이 하루 이틀이야?
자식이 부모 봉양하는 거 당연한 건데 어쩜 이렇게 애가 계산적일까 몰라? 알겠다. 내가 죽고 나서 후회하지 말거라. 엄마가 그냥 나가서 콱 죽어버릴 테니까 영정사진 앞에서 눈물이나 흘려다오.
엄마 그래놓고 절대 죽을 사람 아니라는 거 아니까 걱정은 안 할게. 그리고 계산적이라고 날 탓할 일이 아니지. 자식들 비교하면서 돈 뜯어내려고 하고 먼저 계산기 두드리는 사람은 엄마였잖아.
어휴, 어떻게 된 애가 한마디도 안 지려고 들어?
보영이 나랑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임신도 했다고 말했잖아. 그러면 엄마도 인정하고 이제는 받아들이도록 해야지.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임신한 게 뭐 대수라고 엄마를 이렇게 쥐 잡듯 잡니? 어휴, 정말 엄마 속이 터진다, 속이 터져. 며느리며 아들이며 이 집 구석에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으니 내가 나가든지 해야지.
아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트집 잡으며 본인의 잘못은 절대 인정하려 들지 않는 엄마. 그것을 참을 수 없었던 제가 분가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자 결사반대하던 엄마였지만 임신한 아내를 생각해서라도 더는 고통을 감당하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분가를 통해 평온한 일상을 찾으려던 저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집을 알아보며 신혼집을 알아보던 중 엄마가 길에서 넘어져 크게 다친 일 때문이었죠.
계단에서 뭘 어떻게 넘어져야 다리가 부러질 수가 있어? 깁스하고 전치 2개월이나 나올 정도로 다치냐고.
너는 지금 엄마가 걱정이 되는 거니? 엄마를 탓하려는 거니? 분가 못하게 됐다고 엄마 타박 주려는 거면 미뤘다가 나중에 하거라. 갑자기 머리 핑 돌더니 눈 떠보니 발 하나 다쳐 있는 걸 뭐 어떡하라는 건지 모르겠구나.
아니, 분가를 못하게 됐다고 하는 게 아니라 안타까워서 그렇지. 사람이 조심 좀 하지 왜 계단으로 내려가겠다고 그래. 엘리베이터도 뻔히 있는데 왜 그걸 안 타고. 아니, 그냥 저혈압도 있다면서 집에 있지 왜 나가고 그래.
집에만 있으니까 갑갑해서 좀이 쑤셔서 좀 걸으려고 했다. 며느리도 나랑 있으면 은근 눈치 주니까 어떡하겠니? 냄새난다고 자꾸 핀잔 주는데 집에서 나가야지.
집사람이 핀잔을 줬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더러 집에서 썩는 냄새가 난다면서 산책도 좀 하고 걸어서 대장운동을 원활하게 해야 한다고 그러더라.
무슨 또 썩는 냄새가 난다고까지 말을 했겠어. 엄마가 변비 때문에 화장실 오래 있으니까 말을 한 거겠지.
내가 너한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은근히 받는 괄시를 생각하면 말도 못한다. 거짓말 같으면 내가 녹음한 거라도 들려줄 수가 있다.
녹음을 했다니 무슨 소리야?
내가 어차피 말해봤자 네가 거짓말이라고 하지 어딜 믿기나 하겠니? 며느리가 너 없을 때 날 얼마나 구박하는지 몰라.
정말로 엄마 구박하고 그럴 사람이 아니니까 그렇지. 오히려 엄마가 집사람 핍박하는 모습만 봐왔는데 무슨.
그래, 그렇잖아도 네가 못 믿을 줄 알고 다 녹음도 해뒀다. 이거 듣고나 그런 소리를 지껄이거라.
진짜 냄새난다고 하면서 엄마 보고 나가라고 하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건데?
뻔히 들어보면 모르니? 나보고 노인 냄새난다고 구박하는 거 아니니? 이 엄마 말은 그냥 숨 쉬는 것도 거짓말처럼 들리는 거냐?
아니, 그렇다고 하고 파일까지 있으니까 그런 줄은 알겠는데 상황을 모르니까.
그래, 아무래도 네가 정신을 못 차린 모양이구나. 엄마가 다음엔 확실히 죽어주든지 할 테니까 걱정 말거라. 나 억울하게 죽어서 이 집안 귀신 되어서라도 저주할 거니까 그것까지는 말리지 말고.
집사람한테 일단 물어보기나 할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나도 파악은 해야지.
아니, 걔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거라. 다음번에는 훨씬 더 교묘하게 나 괴롭힐 텐데 증거 더 확보하기까지는 기다려야 하지 않겠니? 그러다가 내가 녹음까지 못하게 하면 난 정말 죽는 수밖에 도리가 없구나.
녹음의 파일을 들어보면 아내가 엄마에게 썩은 냄새가 난다고 나가라고 하는 게 확실했는데요. 엄마의 말을 믿고 기다리자니 임신한 아내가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렇다고 또 엄마의 말을 믿지 않자니 자신의 몸을 다쳐가면서까지 아내를 모함하려 들까 싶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민을 하던 중 정말로 원하지 않았지만 늘 저보다 똑똑하던 형에게 묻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요즘 나 찾고 있다며? 친구가 너한테 연락하라고 하던데 뭔 일이냐?
형제끼리 연락도 못해? 만화방 차린 건 왜 그동안 말 안 했냐?
새끼, 그거 따지려고 연락하라고 한 거냐? 너도 참 할 일도 없다. 결혼식 때 얼굴 봤잖아. 그때 따지든지 하지 그걸 왜 지금 말하고 앉았어.
엄마 다친 얘기는 들었어? 다리에 깁스도 하고 난리도 아냐.
몰라. 엄마랑 연락 안 한 지 오래됐어. 부고 소식 아니면 나한테 말을 하지 마.
엄마가 그래도 형은 많이 챙겨줬잖아. 솔직히 요즘 엄마가 폭주해서 나한테 거의 집착하다시피 하는 상황이거든. 이것 때문에 내가 좀 많이 불편하네.
나한테 따지는 거냐? 아니면 뭐 도움을 달라는 거냐? 나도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 피해자인 입장인데 왜 나한테 그래?
형이 피해자라고? 형은 그래도 엄마한테 많이 받고 많이 누렸잖아. 난 맨날 형이랑 비교만 당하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살았어. 솔직히 형한테 도움받을 일이 있어 전화한 건 맞는데 좀 참고 넘기가 힘든 말이 들리네.
왜? 내가 부러웠다고? 그냥 투정 부리는 거면 그럴 수 있겠다고 인정은 할게. 근데 진심으로 하는 소리면 엄마 말대로 너 정말 나보다 멍청한 거다. 엄마 집착 심한 거 알지? 난 사귀는 사람부터 친구들까지 검열을 받아야 했어. 그래 놓고도 너보다 더 엄마한테 대접받는 내가 미안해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나한테 미안했다고? 형이 왜 나한테 미안해?
나랑 맨날 비교당하고 차별받은 것 때문에 서러웠다며. 너 군대 가기 전에 나랑 술 마실 때 울면서 얘기했던 거 기억 안 나냐?
내가 형한테 그런 말 하면서 울었다고? 무슨 개소리야.
안 그래도 발뺌할 것 같아서 동영상도 찍어놨어. 나중에 재수씨한테 보내줄까? 그거 보면 확 깨실 것 같은데.
난 형이 세상 속 편하게 사는 줄 알았네. 엄마한테서 받을 거 다 받고 누릴 거 다 누리다가 이제는 그냥 책임도 안 지나 보다. 뭐 그렇게.
엄마 성격 알잖아. 거짓말을 하건 떼를 쓰건 어떻게든 자기 원하는 거 얻어내는 사람이라는 거. 네가 지금 뭐 고민하는지 알겠는데 엄마 책임 안 진다고 해서 욕할 사람 아무도 없어. 아니, 세상 사람들이 다 욕해도 나는 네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하거든.
간병인 비용 필요하면 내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으니까 말하고.
뭘 또 간병인 비용까지. 됐고 나중에 집들이나 한번 와. 결혼할 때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술 많이 있으니까.
형님 창업한 곳에 먼저 찾아오는 게 순서 아니냐? 넌 어떻게 된 놈이 군대 갔다 오고도 개념이 없냐?
알겠으니까 놀러 오라고. 그동안 못한 얘기도 있고 형한테 진즉에 연락 안 한 거 미안하기도 하고.
나랑 얘기하는 거 껄끄러울 것 같다는 핑계로 연락 안 한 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뭐. 하여튼 엄마 문제 잘 해결하고 재수씨랑 나중에 그럼 같이 보자. 아, 그리고 깁스 그거 가짜다. 나한테도 이미 써먹었던 거야.
뭐? 그거 형한테도 써먹은 거야? 형은 어떻게 가짜라는 거 알았는데?
너 군대 갔을 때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집 나가겠다고 한 적 있었거든. 엄마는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다면서 현기증 어쩌고 하면서 계단에서 굴렀다고 했고. 그런데 내가 진짜 집에 있으면 미칠 것 같아서 나갔더니 엄마가 깁스 풀고 막 뛰어오더라.
엄마로 인해서 매일 비교당한 탓에 사이가 좋지 않았던 형이지만 엄마의 문제로 고민할 때 또한 가장 의지가 되는 것도 형이었습니다. 형에게 고민을 털어놓은 저는 해결책을 얻을 수 있었고 엄마가 잘 때 깁스의 위치를 다른 발로 몰래 바꾸어 두었죠. 절 얼마까지 기만하려나 두고 보고 있는 줄도 모르는 엄마는 깁스의 발 위치가 바뀐 것도 모르고 발을 절뚝거리며 가증스럽게도 연기를 하더군요.
아들, 지금 뭐하니? 일하고 있어?
출근했으니까 일하고 있겠지. 왜?
오늘은 괜찮으려나 했는데 얘가 아예 나를 잡은 모양이다. 깁스하고 있었더니 더 냄새난다고 날 구박하는구나.
보영이가 그럴 애 아닌 거 잘 알아 엄마. 좋게 말할 때 적당히 좀 해.
진짜야 이거사. 걔가 나 지금 가둬두고 밥도 안 차려주고 때리기까지 했다. 내가 멍든 거라도 보여줘야 이 엄마 말을 믿겠니?
응, 보여줘. 어딜 때렸는데?
사진 찍기가 애매한 부위라서 나중에 너 와서 보거라. 하여튼간에 민우야, 제발 이혼해주면 안 되겠니? 임신했다고 해도 애야 지우면 되는 거잖니. 엄마가 며느리랑 있기가 너무너무 힘들단다. 분가한다고 하고 너한테는 착한 척하고 뒤로는 시어미 멸시하고 구박하고 폭력까지 휘두르는 애를 가만히 놔둘 거니?
엄마, 구라 좀 적당히 쳐요. 이제 제발 좀 그만하라고.
너 그게 무슨 소리니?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거냐? 녹음 파일도 다 들었잖니.
아침에 출근하고 나오면서 집사람이랑 이미 통화했어. 집에서 엄마가 하도 청국장 해달라고 노래를 불러서 해준 거라던데? 그래놓고 엄마가 냄새 고약해서 토할 것 같다고 하니까 나가라고 한 거고. 이래놓고 노인 냄새? 엄마 진짜 답 없는 사람인 줄 알았지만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냐?
그럼 다리 다친 것도 가짜겠니? 왜 내 말을 못 믿고 그래?
엄마 깁스 위치 몰래 바꿔놓은 것도 모르고 있었지. 연기를 할 거면 다친 발 위치 정도는 좀 기억해두고 있어야지.
너 엄마가 그러다가 정말 다쳐 있었으면 어쩔 뻔했어? 이런 천하의 불효막심한 자식을 봤나.
엄마, 효도도 할 만한 사람한테 해야 하는 것 같아. 엄마 같은 사람한테 효도할 바에는 그냥 불효자 될게. 그리고 집사람이랑 당장 분가할 거고 앞으로 용돈도 없으니까 알아서 잘 살고. 형이랑도 이미 얘기 다 됐으니까 반성할 마음이 생기면 연락해보고. 그럼 내가 한번 용서할지 말지 조금 고민은 해볼게.
이거사, 아무리 그래도 나는 네 엄마야. 당장 정신 차리고 그 거지 같은 년이랑 이혼하란 말이야. 정말 나 죽는 꼴을 봐야 정신 차리겠어? 응?
나중에 장례식 치를 때쯤 연락해. 그럼 그때 정신 차릴지 말지 한번 고민해볼게.
예, 민우야, 너야말로 빨리 정신 차려 이거사.
저는 그날로 아내와 함께 집을 나와 저희만의 보금자리를 장만했습니다. 그 뒤로 반년이 넘는 지금까지도 엄마는 그래도 자신이 부모인데 먼저 사과를 하라느니 거짓말도 절 위해서 한 거니 하면서 여전히 반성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엄마와의 사이는 멀어졌지만 엄마로 인해 소원하던 형과는 관계가 회복되어 전보다 훨씬 자주 보는 사이가 되었고요. 형과 저는 취향도 관심사도 다른 만큼 자주 의견의 차이가 있을 때도 있지만 엄마가 죽을 때까지도 정신 차리지 않을 사람이라는 것만큼은 의견의 일치를 보이고 있답니다. 그래도 가족이니 엄마가 저희 형제에게 저지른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는 날이 있지는 않을까 상상할 때도 있지만요. 엄마로 인해 받은 상처도 너무 많고 아내까지 모함하려던 것을 용서할 수 없기에 사실 앞으로도 영영 안 봤으면 하는 마음도 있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